강력한 반일투쟁으로 일본 정부의 역사 왜곡을 분쇄하자. 하나, 이십팔 일 일본 정부가 사도광산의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등재 추천을 최종 결정했다. 지난달 이십팔 일 사도광산이 세계문화유산 추천 후보로 선정된 이후 조선인 강제노동이 이뤄진 사도광산의 유네스코 등재 철회를 촉구하는 한국 정부의 강한 반발이 이어졌지만 일본 정부는 근거 없는 중상에는 의연히 대응하겠다고 했다. 일총리 기시다는 역사인식에 관해서는 아베 신조 내각 이후 체제를 계승하고 있다며 세계문화유산 추천을 강행했다. 일 전 총리 아베는 이십칠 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역사전쟁을 걸어온 이상 피하면 안 된다라고 망발하며 총리 재임 시절 메이지 산업유산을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한 사실도 언급했다. 둘, 사도광산은 태평양 전쟁 시기 일제의 전쟁 물자 확보를 위해 조선인 이천여 명이 끌려가 강제징용 피해를 입은 끔찍한 전쟁범죄의 현장이다. 강제징용의 피해를 입은 피해자가 살아있고 끔찍한 노동의 증거와 살아남기 위한 흔적이 버젓이 남아있는데도 불구하고 자신들이 저지른 전쟁 범죄 사실조차 부인하는 후한무치한 태도는 전 세계 민중의 분노를 불러일으키고 있다. 한국 대법원의 강제징용 판결에 불응하고 경제보복 조치를 취하더니 한국 정부의 책임을 떠넘기는 일본 정부의 적반하장식의 태도는 일제의 야만적이고 침략적인 본성을 드러낸다. 셋, 일본 정부의 전쟁 범죄에 대한 역사 왜곡은 갈수록 더욱 심각해지고 있다. 일제 추종 세력을 내세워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의 강제징용 사실조차 부인하더니 이제는 팔백사십만 명의 강제징용 징병 사실조차 왜곡하며 전 세계를 기만하고 있다. 최소한의 양심조차 저버린 일본 정부에게 스스로 침략 역사를 뉘우치길 바라는 것은 어불성설인가. 그동안 민중이 준 수많은 기회를 저버리고 오히려 더욱 악랄한 망언망동을 자행하는 일본 정부에게서 사죄배상을 받아낼 수 있는 길은 오직 우리 민중의 투쟁뿐이다. 우리는 더 이상 일본 정부의 난동을 묵과할 수 없다. 우리는 일본 정부의 기만적인 역사 왜곡을 짓부시는 투쟁, 일군국주의 세력의 침략적이며 지배주의적인 책동을 짓부시는 투쟁에 강력히 나설 것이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십일일 일본 대사관 앞 반일행동, 희망나비, 진보학생연대, 실업유니온, 이십일 세기 청소년유니온, 민중민주당, 민중당 학생위원회.